서울에서 돈 좀 만진다는 그 잘난 딸년 지금 어디냐? 어미 빚 갚을 생각도 없지. 그래, 내가 대신 받아간다.
아니요. 우리 지수는 아무것도 몰라. 제발 딸내미한테는.
아, 시끄러. 내 팔. 너 뭐야?
우리 엄마 몸에 손대는 순간 그 손은 더 이상 네 것이 아니야.
이년이 감히 미쳤나?
미친 게 아니라 훈련받은 거지. 니들 같은 썩은 쓰레기들 정의봉으로 청소하라고.
평범한 회사원인 줄 알았던 그녀. 사실은 국가에서 키운 인간병기였습니다. 바로 해군 최강 특수부대 UDT 출신이죠. 돌아가신 아버지의 억울함, 홀로 남은 어머니께 닥친 지옥 같은 시련, 이 모든 것을 끝내기 위해 전설적인 귀환이 시작됩니다. 인생 역전 사연관, 그 어떤 영화보다 더 강렬한 참교육 서사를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. 구독 부탁드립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